한 택시기사가 손님을 태우고 있었다.
사장님, 제가 승객 한 명을 더 태워도 괜찮을까요?
상관없습니다. 가시죠.
승객님, 왕구거리에 가는 거 맞죠?
네, 네, 집에 갑니다.
그럼 얼른 타세요. 제가 태워다 드릴게요.
좋아요.
천천히 해요. 제가 안전벨트 매드릴게요. 사장님, 제가 이분을 먼저 집에 데려다 줘도 될까요? 집이 여기서 멀지 않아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분을 데려다 주시죠. 어차피 저도 급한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목적지에 도착한다.
승객님, 왕구거리입니다. 천천히 내리세요. 잠깐만요. 안전띠 제가 풀어드릴게요.
여기 돈이요. 돈 드릴게요.
천천히 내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
기사님, 그분이 준 건 돈이 아니지 않나요?
저도 알아요. 이건 돈이라기보다 그냥 종이에요.
그럼 손해보는 거 아닌가요?
저분이 참 안 됐습니다. 젊은 시절에 아이가 물에 빠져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반평생을 정신이 온전치 못한 채 지냅니다.
그럼 그분이 기사님 차를 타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군요.
저는 이 근처에서 계속 일하거든요. 저 앞에 폐품 수거장이 있는데 그분이 자주 오세요. 언젠가 그분이 이 종이 지폐를 들고 버스를 탔다가 운전기사에게 밀쳐져 넘어졌어요. 그날부터 제가 태워주기 시작했는데 벌써 오 년이 됐어요. 제 집에는 이렇게 받은 종이 지폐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제가 한번 계산해 봤는데 한 번에 오천 원이라고 치고 오 년 동안 태워줬으면 약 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계산이 정말 빠르십니다. 대충 그 정도 될 겁니다.
정말 좋은 분이시군요. 오 년 동안이나 계속 태워주시다니요. 기사님처럼 선한 분은 흔치 않습니다.
제가 능력이 들 때 조금이라도 돕는 것입니다. 어차피 저는 그분보다 돈 버는 게 훨씬 쉬우니까요.
좋습니다. 그럼 출발하시죠.
네, 사장님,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한참 뒤 목적지에 도착했다. 그때 사장님은 몰래 돈다발을 꺼내 운전석 옆에 살짝 내려놨다.
사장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돈은 제가 이미 송금했습니다.
사장님, 돈을 안 챙기셨네요?
그냥 받으세요. 좋은 사람이 손해보면 안 되죠. 저도 기사님보다 돈 버는 게 조금 더 쉬워서요. 저도 한몫 보태드릴게요. 여러분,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